자, 특별공급 공급에 따라서 한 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요. 이제 읽어보시면 국민주택, 민영주택 비율이 다르니까 이해하고 계셔야 되고, 국민주택이란 국민, 국가, 지자체 및 엘에이치공사, 여기 에스에이치도 포함이고요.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주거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수도권, 도시지역 아닌 지역은 백 제곱미터 이하를 제공할 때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지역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조금 이따가 제가 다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지만 방법이 다 있어요. 그 방법을 보시면 조금 더 용이할 거고요. 특별공급의 가장 큰 포인트는 한 세대당 평생에 일 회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. 한 번의 기회는 누구한테나 있는데 유주택자도 해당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참고를 하시고요. 자, 기본적으로 기관 추천인데, 기관 추첨이라고 하는 건 국가유공자, 장기복무 이런 거 좀 어렵잖아요. 예, 다 어려워요, 이거는. 근데 장애인은 있으실 수 있잖아요, 집에. 장애인도 특별공급에 기관 추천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. 청약통장을 가입한 지 육 개월이 기본적으로 지나셔야 되는데, 이게 이제 제가 아까 이제 후에 가서 또 말씀을 드리겠는데 방법을 말씀드리겠지만, 기본적으로 십만 원씩 육 회 넣으시면 기관 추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장애인으로 기관 추첨을 하실 경우 그냥 무턱대고 특별공급 있는 날 가서 신청하는 게 아니고요. 각 동사무소에 가셔가지고 특별공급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면 거기서 이제 문자가 와요. 그럼 그 기관에서 허가가 돼서 내가 만약에 어느 지역에 아파트를 넣고 싶다 하면 거기에 이제 받아서 그 추천서를 갖고 가셔서 특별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이걸 몰라가지고 저희 장애인, 장인어른께서 장애인이신데 제가 특별공급을 쓸 줄 몰라가지고 무턱대고 가서 줄을 서고, 예전에는 그 특별공급이 줄을 서서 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오월 팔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인터넷 청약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 전에 제가 몰라가지고 줄을 열두 시간 섰는데 접수가 안 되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동사무소에서 확인증명서를 안 띄워온 거죠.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리고 기관 추천에 관련된 요거 이제 공문인데 그 앞에 내용을 제가 한번 쭉 썼던 거고요. 똑같은 내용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통장 가입 기간이 육 개월 이상이어야 되고 일 세대당 하나만 인정이 된다. 예를 들면 우리 집 세대원이 아버지, 엄마, 할머니, 할아버지 다 있는데 할아버지가 장애인이셔. 그러면 그 집에 하나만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. 세대원 다 구성원 중에 하나만. 그게 포인트고요. 자, 생애 최초 주택입니다. 생애 최초는 주택 구입은 건설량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제공되며, 예를 들면 이제 명칭이 이렇게 써 있어요. 다산 자이앤자이라고 들어보셨죠? 다산에 분양한 거. 평택에 분양했던 거 중에 자연앤자이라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생애 최초에 해당되는 내용에 공공 분양에 되는 지역에서 이렇게 명칭이 이렇게 들어간 아파트가 생애 최초 주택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돼요.
그리고 청약 순위는 일 순위는 무주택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겠죠. 그 세대원으로 청약 가입 기간이 중요합니다. 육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인데 이건 지역이에요. 예를 들면 속초시에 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이면 가능한데 서울시나 투기과열지구는 이십사 개월 이상이 되셔야 돼요. 이십사 개월이라는 건 십만 원씩 이십사 회 이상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나와요. 이십사 회 넣는데 이백사십만 원이잖아요. 십만 원씩 넣으시면. 육백만 원이 넘어야 자격이 되는 거예요. 일 순위가. 그러니까 십만 원씩 이십사 회 넣고 생애 최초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죠. 이게 부적격 처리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깨알 팁인데 이런 걸 모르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내일 당장 청약인데 여기까지밖에 안 돼 있어. 그럼 너도 안 되는 거예요. 왜? 모집 공고일 전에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. 요거는 이제 똑같은 내용의 공문이고요. 이 공문을 제가 앞에 좀 글로 좀 표현을 해 놓은 겁니다. 자, 신혼부부 특공인데 지금 제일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게 신혼부부 특공이에요. 왜? 지금 그전에는 오 년이었는데 지금 칠 년으로 늘어났어요. 그리고 확률적으로 신혼부부 특공이 당첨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. 그리고 아직 바, 발표는 되지 않았는데 기존은 삼 년 내에, 삼 년 후에 전매가 가능했었어요. 근데 지금은 투기과열지구 전에는 건설 삼 년, 등기 후 이 년 해서 오 년이 지나야 전매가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고요. 또 요즘 많이들 보셨죠? 구억 이상 되는 분양 아파트는 신혼부부 특공이 안 되세요. 그러니까 구억 이하에 되는 거. 근데 구억 넘는 거는 지방에는 뭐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서울 수도권 내에서는 거의 칠억대. 이 건설사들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분양가를 최대한 낮춰서 발코니 확장비라든지 다른 옵션 비용으로 이거를 넘겨놨어요. 그래서 보통 뭐 큰 평수들도 보면 뭐 칠억 오천대, 칠억 팔천대, 구천대, 막 팔억 초반대 뭐 이렇게 다 맞춰놨어요. 가격대를. 그 신길 같은 경우 요번에 분양한 게 삼십팔 평 같은 경우 팔억 구천구백에 분양을 했더라고요. 왜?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천칠백만 원을 넣어놨어요. 예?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건설사들도 이 기간을 다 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도 하고, 또 중요한 거는 소득, 도시근로자 가구 평균 소득이 백만 원인, 아, 백 퍼센트인데 요게 어느 정도 금액이냐? 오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정확한 건 아니지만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몇만 원 차이거든요. 혼자 벌 때든 둘이 벌 때든 오백만 원 이하에 되고, 맞벌이일 경우 백이십 퍼센트니까 육백만 원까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뭐 네 가구일 때는 거기서 좀 더 올라가고 다섯 가구일 때 조금씩 올라가는데 그건 뭐 큰 의미는 없으세요. 그리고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이고 자녀가 있는 분에 한해서가 일 순위가 돼요. 그리고 자녀가 없으시면 이 순위가 되는 거고요. 동점 시에는 자녀 수가 많고 우선적으로 아마 당첨이 되겠죠.